자, 넓이가 1이고 모두 다른 색깔이 칠해져 있는 정사각형 12개가 있는데, 그래. 그래서 채워 넣을 거예요. 색깔이 다 달라? 그래. 가능한 방법의 수를 구하시오. 네요. 일단은 먼저 해야 될 건 그림을 그리는 거겠죠? 아, 나 오늘 좀 이상해. 그림이 잘 안 돼. 이거잖아? 그죠? 결론부터 말하면 이 노란 애들 원순열 처리, 빨간 애들 6개 원순열 처리, 이렇게 끝나는 거 아니야? 아, 물론 먼저 노란 애들을 만약에 칠했다면 그 안에 빨간 색깔을 칠할 때는, 빨간 애들을 칠할 때는 원순열의 성질이 사라지겠죠. 색깔이 이미 칠해진 상태니까. 좋아요. 자, 그럼 어떻게 할래요? 이거 식 어떻게 적으면 돼요? 12개의 정삼각형 중에서 노란색 영역에 들어갈 애들을 먼저 골라야 돼요. 고르는 게 먼저예요. 알겠습니까? 그렇죠? 뭐 어떻게? 12C 6으로 골라야 돼. 6개 골라놨어. 맞아요? 골라놓은 상태에서 노란색 6개에다가 원순열 배열을 합니다. 어떻게? 6팩을 6으로 나눠서 배열을 해요. 됐죠? 이렇게 적는 순간 노란 영역의 색칠이 끝났고요. 그렇죠? 노란 영역이 서로 다 다른 색깔로 칠해져 있으면 이제 원순열이 아니에요. 그렇죠? 맞아요. 돌면서 중복이 발생을 안 한단 말이야. 그렇죠? 그럼 마지막에 빨간 영역 6개를 칠할 때 이미 색깔은 골라져 있죠? 따로 고를 필요는 없어요. 남은 6개 색깔을 그냥 6팩으로 넣으면 돼요. 안에다가. 원순열이 아닙니다. 더 이상은. 맞죠? 6팩으로 넣으면 돼요. 요렇게. 근데 그럼 숫자가 되게 커지는 거 아니야? 아, 그래서 이렇게 표현되어 있구나. 계산하면 뭐가 나오겠죠? 계산 생략합시다. 그러면은 답이 22가 나올 거래. 그렇게 나옵니까? 이렇게 하면? 나오겠지. 뭘 해봐. <laughs> 해봐요.